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본주님. 레벨 84에 전투력 50,832투력이시고요. 현재 스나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잠깐만. 타임. 본주님. 왜 잠금을 안 해놓으셨죠? 본주님. 잠궈 놓으셔야 돼요. 자, 이제 빠르게 우리 본주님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자, 무기는 일단 열사풍의 활이 6강이시고요. 공허의 지배자 투구 7강, 브로크의 갑옷 7강, 공허의 지배자 장갑이 6강, 용맹의 각반 3강, 고대의 그림자 신발 5강, 칼날 깃털 망토가 2강, 그리고 발목은 4강, 겨울끼 5강, 스카디의 팔찌 2강, 나겔링 2강, 혹한의 벨트 4강, 홀은 문장, 부적 펜던트는 7강이시고요. 나머지 완장과 견장은 6강이십니다. 아바타, 자, 축복받은 전투의 헤니르 가지고 계시고 전투의 스키르 니르 총 전설 2개를 가지고 계시네요. 영웅은 32장판. 자, 탈 것은 드레키 하나, 안드라스 하나, 탈 것 날 것. 영웅은 27개 가지고 계시네요. 무기 영상은 현재, 아이고, 어쎄, 이거 국룰인가요? <laughs> 지금 스나로 활동하고 계시는데 어쎄 전설 무기 영상 이거 맞나요? 네, 오딘. 아, 진짜 너무하다. 이거 3번이나 돌린 거라고요? 와, 진짜 이건 너무하지. 3번이나, 와. 일단 어세로 전설이 하나 있으시고 영웅이 17개. 자, 여기에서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제발 가보자. 자, 무기 영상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Let's go! 가자! <laughs> Let's go! 영웅어 8번의 도전 가볼게요. 3개 이상, 4개 이상 가나요? 야! 2개. 일단 2개. 중복 2개. 자, 2번 더 도전. Let's go! 아, 아쉽다. 아바타 먼저 갈까요? 자, 영웅 먼저 5번의 도전 가보도록 할게요. 영웅 up 가보자. Let's go! 야!
<clears throat> 이거 뭔가 느낌이가 좋은데? 전설이 중요하죠. 네. 자, 두 번의 도전. 가나요? 아, 진짜 이거 뭔가 느낌이 옵니까, 여러분? 느낌이 오세요? 영웅이 한 번도 안 떴거든요. 전설 도전 11트 12트 도전입니다. 전설 가자요! Let's go! 지금이다. 제발. 3, 2, 1. 전설. 어떡해. 본주님 축하드립니다. 자, 일단 습격의 하크랑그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야! 어머! 본주님! 어머! 전설이 2개! 아, 우리 본주님 너무 축하드려요. 싹 전설입니다. 자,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탈 것이 남아있죠. 자, 탈 것도 이트 한 번에 도전. 자, 영웅업 9번의 도전입니다. 영웅 몇 개가 나올까요? 갑니다. 아, 일단 하나밖에 안 떴어요. 하나밖에 안 떴고 9번의 도전에서 한 번. 자, 탈 것도 11트, 12트 도전입니다. 탈 것도 갑니다. 전설 up! 가보자! Let's go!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가보자. 제발 탈 것까지 성공. 갈게요. 3, 2, 1. 전설업. 뭐. 아, 이것까지 좀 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쉽다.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우리 본주님과 또 함께한 시간 새로운 아이들 전설 2개가 성공이 되었죠. 아, 우리 본주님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행복한 오딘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본주님 좋은 시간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화이팅 응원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인사드릴게요.